남은 에프에이 전망.
아니, 저는 이용찬 선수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 서울 한 구단이 진짜 실제 관심이 있어요.
음.
근데
음.
예.
서울의 한 구단이면 LG 아니고 LG 지금 어 장현식하고 김강률이면 두 명에서 끝나잖아요.
왜 엘지가 아니라고 어떻게 장담을 하죠?
오
네?
키움도 있습니다. 예.
키움?
걸려 들어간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이야기하다가.
네.
제가 열 개 하면 일곱 개 정도는 맞추는데 세 개가 좀
네.
오.
크게 틀려서 그렇지.
크게 틀려서 내년을 맞이하기 전 오 강을 짚어보는 순서.
어.
아, 이런 거 안 하면 안 될까요?
아 근데 뭐 일 위는 맞출까?
아니, 아니, 못해요, 못해요.
<laughs> 네.
다섯 개만 하면 되잖아요.
저는 그러면 기아, LG, 삼성, SSG, 한화.
어이구.
한화 SSG.
자, 그러면은 프로야구 이슈들은 이쯤에서 정리를 하도록 하고 이제 구독자들이 많이 기다리시는 시간 류단장의 월요 진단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단장님께서 진단 주제를 갖고 오셨을 텐데요. 오늘 주제는 어떤 거 들고 오셨나요?
오늘도 이 앞에 거의 한 시간 한 것 같은데요.
한 시, 한 시간 넘었어 지금.
<laughs> 그러니까.
예.
짧게 하셔야 되는데.
아니 뭐 앞에 내용 뭐 비슷 뭐 겹치는 것 같은데 남은 에프에이 전망. 두 번째로 이제 이 시점에서 뽑은 내년 시즌 오 강.
음.
예.
아, 이 예민한 주제 갖고 오셨구나.
아 이거 두 번째는 제 생각 아닙니다. 작가님이 이렇게 넣었어요.
아, 작가님이 갖고 와라.
예. 저 이거 싫은데.
어. 왜 또 있지도 않은 사람 핑계를 대요 또 여기에.
<laughs>
오늘 어 작가님 바쁘셔가지고 여기 현장에도 안 계시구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주제 이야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에프에이 전망. 지금 최원태 선수까지 계약했으니까 여덟 명 남은 거죠?
네, 기아에서 임기영, 서건창.
네, 그렇죠. 음.
네.
아니, 그러니까 지금 현재 기아 소속은 아닙니다. 기아에서 풀린 임기영, 서건창, 삼성에서 풀린 류지혁, 두산 출신인 김강률 선수, 그리고 한화에서 자유몸이 된 하주석, 그리고 NC에서 이용찬, 김성욱, 또 키움에서 문성현 선수가 시장에 나와 있는 상태죠.
류지혁. 네. 자, 일단은 김강률 선수는 입질이 바로 온 것 같고, 네.
네. 발표만 남았을 것 같습니다.
발표만 남았을 것 같다.
이번 주 중에 뭐 발표하지 않을까.
음. 일단은 뭐 그렇다면 김강률 선수는 뭐 발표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딱히 또 이슈가 있나요? 그 변수라던가, 예.
김강률 선수요? 어, 이제 관심은 제가 알기로는 김강률 선수가 어, 애초에 시장 나왔을 때부터 계약 기간을 길게 가져가고자 했거든요.
음, 나는 돈보다는 기간이다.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LG가 제안한 기간이 뭐 삼 플러스 일 년 얘기가 지금 기사화도 계속되고 있고, 아, 반면 원소속팀 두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한 이 년짜리 이 삼 플러스 일까지는 보장을 못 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어, 그 정도고 계약 금액은 뭐 그렇게 막 시장가를 지금 딜들할 그 정도는 아니고요.
네.
아, 발표 났을 때 어, 이 정도구나 하는 금액에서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김강률을 제외하고 나머지 일곱 명 이 중에서 좀 주목해봐야만 하는 선수, 혹은 이제 진짜 약간 어 계약이 이루어질 것 같다, 혹은 여러 가지 말이 오간다 싶은 정도의 선수가 누가 있을까요?
저는 유지혁은 뭐 잔류계약 할 것 같고요.
네.
음, 삼성과.
예, 그거는 어, 유력하고 나머지 그럼 여섯 명 남잖아요.
네.
여기서 이, 저는 뭐 관심이나 이슈가 될 수 있는 선수들은 sign and trade가 있을 것이냐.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주목을 할
음.
맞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포커스가 있.
네.
한 제가 볼 때는 두 명 선수 정도는 sign and trade 가능성이 있지 않나. 나머지는 진짜 추운 겨울일 수 있는.
아니 저는 이용찬 선수도 좀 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왜냐면
음.
네.
이용찬 선수는 서울 한 구단이 진짜 실제 관심이 있어요. 다만 이용찬 선수는 비등급이에요. 그러니까 이십오 이내 선수를 줘야 되는 입장에서 지금 이 이용찬 선수를 원하는 구단이 아 이건 너무 부담이다.
네.
근데
음.
예.
서울의 한 구단이면 LG 아니고 LG 지금 어 장현식하고 김강률이면 두 명에서 끝나잖아요.
뭐 엘지가 아니라고 어떻게 장담을 하죠?
그렇지.
어? 두 명까지.
김강률도, 김강률도 살짝 오버.
예?
키움도 있습니다. 예.
키움?
예.
<laughs> 아니 서울 한 구단이면 세 개 중에 하나인데 LG 아니고 두.
네. 그냥 이제 우리 앞으로 수도권이란 말 쓰지 마요.
다시 찍죠 그러면 뭐
어, 그냥
<laughs>
서울, 예, 수도권 서울 다섯 개 구단 중에 하나로 갈게요.
수도권 너무, 수도권 너무 많아. 그냥
어?
예.
서울 구단 혹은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아 여기
어?
예.
들어오시네.
예.
예.
아니 그, 아 궁금하잖아요.
수도권 너무 많아. 예.
응?
아 서울에 두 개 구단이 있는데요. 엘지
어, 두 개?
음.
외에도.
음.
또 두산 제가 <laughs>
음. 음.
<laughs> 아니 저 그 관심이 있어요. 근데 이 비등급 선수고 선수를 이제 출혈해야 된다는 점에서 상당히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예.
요 부분만 해결되면 어떻게든 좀 데려오고 싶어하는
음.
그럼 사트 해야겠네요.
눈치입니다. 근데 그것도 쉽지 않겠죠. 예.
네.
음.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살펴봤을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쉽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유, 이용찬은 잔류하겠는데요?
잔류?
우리도 정 기자님이 저렇게 얘기한 거 보니까.
잔류할 것 같다.
<laughs> 네.
음.
근데 NC 반응이 썩, 예.
안 좋아요? 아.
예, NC 반응 아니 안 좋은 것보다 어, 엔씨의 내년 시즌 플랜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아, 마무리 김시훈 쓴다는 얘기 있던데?
음.
예, 김시훈. 예.
네.
제가 알기로는 김시훈 선수가 아마 이호준 감독 오면 한번 물어보세요.
어.
네.
저는 김시훈 선수가 내년 시즌 마무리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었거든요. 물론 이제 캠프를 지나면서 확정이 될 건데 지금 현재로서 가장 유력한 투수는 김시훈이다. 예, 이렇게 들었.
음.
그러면 사트 가능성이 있는 거죠. 원소속 팀이 그런 스탠스고. 뭐, 아니, 아니,
제가 얘기 안 했어요? 대장님이 얘기한
음.
아니, 서울의 어느 구단이 관심이 있으면
거예요.
음.
예.
지금 보상 선수에 대한 부담은 있는 거니까.
음.
그럼 사트죠. 네.
알겠습니다.
네.
예. 뭔가 자, 걸려 들어간 것 같은데 뭔가 <laughs> 이야기하다가 예. 말려 들어간 것 같은데 지금. 예.
아, 이렇게 해야 재밌죠.
그러니까 아유 좋습니다.
네.
아, 전 좋아요.
네.
예.
아, 제가 진행자 같아요.
어, 여기 안, 여기 한번 제가 자리 언제 한번 드릴게요.
<laughs>
예.
네. 아, 싫어요.
예.
아.
저 휴가 가거나 이럴 때.
아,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빨리 분위기 바꿔야지.
네.
아, 임기현 성원창 선수는 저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아에서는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서지 않겠다는 분위기예요. 예.
음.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이제 캠프 가기 직전이나 일월 해를 좀 넘겨서 계약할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음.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기아 같은 경우는 외국인도 아직 한 자리가 덜 된 걸로 알고 있 어, 예, 둘, 네, 그쪽이 안 됐으니까 그것도 이제 봤을 때 일단 우최우선 순위는 외국인에 좀 둔다고 그랬거든요.
두, 두, 저, 예, 투수하고 야수하고. 예. 네. 아, 예.
그런 입장에서 두 선수는 참 재계약이 계약이 좀 만만치 않은 과정을 좀 견뎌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도 이제 단장님이 말씀하신 이 사트 가능성 매우 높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아, 이 두 선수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나머지 선수들.
나머지
예.
네.
예.
선수들, 특히 이제 김성욱 선수는 네, 저는 진짜 가능성이 뭐 김성욱 선수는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두세 구의 구단이래요.
예. 어, 그렇게 많아요?
음.
예, 어, 한 구단이 아니래요.
어, 수도권 구단도 있지 않나요?
예. 아, 그, 그걸 얘기하지 마시죠. <laughs> 이제 안,
<laughs>
음.
이제 안 걸려들어요. <laughs> 내가.
두세 개 구단 중에 수도권 구단 무조건 있지.
어? 아니, 제가,
절반인데 지금 프로야구 구단 중에. 어.
수도권 다섯 개, 지방 다섯
아니, 아니, 아니.
어.
개니까, 예.
아, 제가 생각하는 구단 있어요.
음.
두세 개 구단이라고 하니까 수도권, 네, 네,
어, 근데 제가 하나, 하나 확인을 한 거는 애초에 이제 제가 에스에스지도 좀 관심이 있다 이런 말씀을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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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이야기가 들려요. 그래서 에스에스지에 확인을 했어요.
네, 네,
아니래요. 지금 현재 셀캡을 다 채워놨기 때문에 여기서 누구를 뭐 빠지지 않는 한 좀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음,
음.
음,
뭐 저한테 만약에 거-, 뭐 그렇게까지 막 거짓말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수도권 <laughs> 하나가 없어지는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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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수도권에 한 구단 빠지고, 제가 듣기로는 아무튼 김성욱 선수에게 관심이 있는 구단이 두세 개였다.
두세 군데가 있다.
어, 생각보다 많네요.
어, 그 얘기는 들었습니다.
음.
예.
저는 한, 음,
그래서 뭐 어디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에프에이 계약도 뭐 이 선수 그 정도 관심이면 하지 않을까 했는데, 근데 또 계산을 해보면 없어요.
음,
<laughs> 어,
음.
음, 음,
예, 그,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사트로 갈 것 같다는, 예, 이, 이 예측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요거는 될 것 같은데요.
나머지 선수, 예, 나머지
음. <laughs>
요건 될 것 같아요.
선수, 예, 예,
제가 <laughs> 다
아, 요거 되면요.
예.
틀리는데, 예, 예.
쇼츠 한번 띄워주세요.
쇼츠로 알겠습니다.
아, 우리 회장님이 맞출 때도 있다.
예.
아니 자주 맞춰요. 제가 이게 열
음.
네.
개 하면 그래도 한 일곱 개 정도는 맞추는데 세 개가 좀
네.
오.
크게 틀려서 그렇지.
크게 틀려서.
어.
예.
예.
주, 중요한 걸 틀리고.
아니, 근데, 아니, 여기, 여기, 네.
아니, 그러니까 시험 보면은 그거 아니야. 배점 십 점짜리 배점 다 틀리고 일 점 이 점짜리 다 맞추고.
네. 아니, 근데 여기 스포츠N플러스에서 얘기한 거는 대부분 틀리던데?
예, 저 뭐 드래프트
내일, 내일 틀렸죠? 하트도 틀릴 것 같죠?
네.
<laughs> 그 앞에 에프에이 뭐 틀린 것 같은데?
빨리 넘기시죠.
<laughs>
지금 너무 많이 찍은 거 아니에요?
최원태 마-, 어.
지금 한 시간이 넘었는데 지금.
최원태 맞췄는데 최원태는 맞췄다고 하기가 좀 어.
최, 최원태를 뭘 맞춰요? 누구나 다 아는 건데.
뭐 그러니까. 음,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에프에이 남은 선수 그러면 이제 지금 오늘 언급이 되지 않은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모로 이 겨울이 굉장히 좀 춥고 쓸쓸하지 않을까.
다만 좀 저는 롯데가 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음,
롯데는 뭐 박종혁 단장도 그랬고 그 시장이 좀 흘러서 C등급의 이제 투수가 시장이 좀 남아 있을 때, 그러면 가치가 상당히 떨어져 있을 때는 들어갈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이제 김강률이었는지.
음, 그러니까,
예.
근데 만약에 C등급이라고 했을 때 지금
문성현밖에 안 남잖아요.
음,
<laughs> 문성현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예, 하여튼 롯데는 좀 관심이 있는 것 같긴 했어요.
예. 예.
근데 롯데가 움직일까?
음.
이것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진짜 안 움직이네.
롯데 안 움직이죠.
뭐 지금
예.
또 앞에 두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예.
예, 뭐, 뭐 기다리다 끝났습니다.
예.
제가 볼 때.
음.
근데 일단 롯데도 그렇고 기아도 그렇고 지금 현재 외국인 선수 쪽을 빨리 조합을 많이 틀어야
네.
그쵸.
되니까 거기에 총력전을 다하고 그 이후에 추가 외부 영입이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진단 주제, 어, 남은 에프에이 시장 향후 전망은 어떻게 될 것인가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가 재밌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뭐 다음 시즌 전력이 완성되지도 않았고 뭐 제대로 된 예측 혹은 이제 추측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약간 올해 내년을 맞이하기 전 올해 마지막으로 내년 오 강을 짚어보는 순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거 안 하면 안 될까요?
아, 근데 뭐, 아, 최소한 오늘만큼은 좀 이렇게 마음 편하게 내년에 이제 시즌 직전에 그때는 진짜, 어.
<laughs> 음. 아, 근데 이게 영상이 박제가 되더라고요.
아,
아니 근데 이거 뭐 일 위부터 맞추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래 그냥 다섯, 그냥 다섯 팀.
그냥 다섯 개만 하면 되잖아요.
예.
예.
그냥 다섯 팀.
예, 다섯 팀이니까.
일 위는 맞출까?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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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요, 못해요. 아, 이거 못해.
<laughs> 왜 이, 삼, 사, 오는 하지 말고 일 위만 할까요?
<laughs> 이거 보이콧 할 거예요. 예. 예, 예.
우리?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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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해요.
일 위만 할까? 어.
아니, 다섯 개만 할게요. 다섯 개만.
어.
아, 우리 회의장 안 들어갈 거예요.
예. 어. 어.
퇴장할 거예요, 그냥.
어디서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laughs> 주말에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예.
예, 예.
퇴장하겠다고.
예, 퇴장할래요.
아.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상한 걸 배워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시즌 오 강 그냥 뭐 순위 없이 뭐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죠. 그 저, 지금까지 진행된 뭐 에프에이 과정 그리고 이제 올해 성적 뭐 여러 가지 면을 고려해 봤을 때 내년 가을 야구하는 다섯 팀 어떤 팀들일까요?
뭐 하나씩 이렇게 나눠서 할까요?
음, 아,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해서
그게 그게 나을 것 같은데.
단장님 먼저 하시죠.
어,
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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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먼저
아, 부담스럽네.
어
하는 게 낫나?
아니,
D,
빨리 어
저는 맨날 틀리니까.
D가 어떻게 되지? 어, 아, 아, 기아 하면 되죠.
빨리 기아 얘기부터 해요 그러면. <laughs> 어, 그럼 기아 얘기하면 되지.
아, 아, 이 마지막이 어떻게 될지가 좀 그러네.
아, 그러니까 음,
기아. 아니, 기아, 기아 할게, 기아.
아, 하고 하고.
네, 어,
예, 예, 그렇게.
저도 기아.
그쵸.
아니, 그건 당연히 하지. 아, 이거 그렇게. 아, 아, 기아, 기아.
아, 이런 식으로 한, 한 팀씩.
그다음, 그 다음에 삼성.
오케이, 좋습니다. 뭐,
아, 이거 여기서 하면 되겠구나. 그 다음에.
그 다음 제가 할게요.
예. 예.
음,
저는 LG.
어, 저도 LG. 예.
음,
삼성.
저도 삼성.
네.
케이티.
케이티.
<laughs> 마지막.
여기까지는 하겠어요.
네.
자, 마지막.
아, 여기까지,
여기는
네.
여기까지는 하겠어요.
아마 지금,
예.
마, 수많은 사람들이
네, 지금 대한민국 야구 기자들 대부분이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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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은 잘 모르겠어요.
음, 그 다음은 잘 모르겠다.
예. 그 다음은, 어, 한화, SSG, 두산 요 팀이 한 자리를 하지 않을까.
음, 음.
하나 찍어주시죠.
그러니까,
하나 찍어주세요.
아, 어려운데.
그러니까 지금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제
사실 한화는 여기 안 들어가면 문제예요.
어.
사실 한화는 <laughs> 사실 네, 네,
아, 그냥 문제는 다 문제야. <laughs> 나 모든 팀들이 아까 뭐야 감독 임기 다 올해가 끝이라면서요. 다섯 명이 다 문제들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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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거 말고요. 그 이제 생각하시게 객관적으로 현재 그냥 전력상 그래도 여기다.
그래도
아, 그 세 팀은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전 롯데는 좀 떨어질 것 같고 엔씨하고 케이티는, 아니, 키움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아, 전 한화 할게요.
음. 음. 한화.
네, 네, 네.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화.
네.
오. 에스에스지와 두산보다.
비슷한데 그래도 한화가 아 진짜 내년에 가을 야구도 못하면 <laughs> 이건 정말 이건 <laughs> 어, 심각한 거 아닌가.
네. 음.
아, 사실 한화는 내년에 그 오 강이 문제가 아니고 최소한 준 플레이오프 직행은 해야 된다고, 아 준 플레이오프는 가야 된다고 보거든요.
이 정도
네.
예, 예, 예.
투자에 여러모로.
사 위는, 예, 사 위는.
네.
예.
음. 정세영 기자는 어떤 팀 꼽으시겠어요?
저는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케이티를 가감 빼겠습니다.
오, 진짜?
예.
그러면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기아, LG, 삼성, SSG, 한화.
어이구.
한화 SSG.
<laughs> 뭐야 이 반응은.
제가 방송을 위해서 <laughs> 와, 이 방금 뭐 에이구.
어, 어, 아이고 무리한다.
<laughs> 에스에스지 한화 지금, <laughs> 어, 지금 어, 곡소리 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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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laughs>
어, 댓글 폭발.
오, 그러니까요.
어?
케이티 팬이 적은 거를 다행으로 하십시오. 예.
에,
음, SSG 한화다.
아, 근데 케이티는 이제 선발 마운드나 이쪽은 막강한 게 맞아요.
에.
헤이수스도 데려오고 소형준 선수 쓰는데 전 타선이 좀 물음표예요.
그렇죠.
아, 그렇죠. 타선은 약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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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앞에 세 팀하고는 약하죠.
예, 예, 예.
그 기아, 삼성, 엘지보다는 여기가
음, 엘지보다는
예, 확실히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약해요. 예.
그런 의미에서 이왕 이렇게 된 거 단장님하고 너무 같으면 안 되잖아요.
음, 음, 네,
제가 좀
예.
그렇죠.
희생을 해서 제가 좀 많이 바꾸는
예.
어, 그럼 너무 같으면 안 된다라는 지점은
걸로.
네.
정 기자도 한화를 오 강에 넣었던 거예요?
네.
오, 에스에스지나 두산보다?
네.
두산? 음,
보시죠.
저는 아, 아, 어,
음,
보시죠.
맞아.
음,
생각해보니까 골든글러브도 있다.
네,
골든글러브가 우리가 좀 다른 게 있잖아요.
어, 뭐였죠?
네,
그거 그 투수하고 일루수하고
아, 예,
아, 그, 그거는 이제
원태인 하트. 예.
음,
제가 되는 거는 하트가 될 것 같아요.
음, 음,
아, 원태인이라며요.
음,
<laughs> 그거 다음 주 월요일 날 이거 할 때는 그거 다 모아주세요.
그쵸? 이번, 이번 주 금요일이죠?
예, 금요일 날 골든글러브 시상식이니까 그거 다 모아서 한번 이렇게 예, 예, 편집 좀 해주세요.
예, 저희 피디님께서 편집을 해서, 예, 편집의 귀재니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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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기아, LG, 삼성, SSG, 한화.
삼성, 씨, 한화.
예.
네.
음,
근데 한화, 어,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음, 일단 뭐 거의 비등비등한 상황에서 뽑았다고 칠 때 일단은 그러면 두 분한테 이거부터 공통적으로 여쭤볼게요. 두산을 뺀 이유.
두산.
음.
아니 외국인 투수 전력은 뭐 리그에서 압도적인데 저는 아무리 이제 좋은 외국인 투수가 왔다고 해도 리그 환경에 적응을 못하면 그 예 그래서 짐 싸갖고 돌아간 케이스들이 꽤 있어요.
음, 미지수다 아직. 네, 네, 네.
그게 이제 변수. 예, 안정 그러니까 한 명이 리그에 경험했던 좀 안정된 카드가 아니라 좀 모험수를 많은 돈을 투입하면서 했는데 그게 성공하면 뭐 두산도 대박을 칠 것 같은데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음. 음.
저는 좀 신중하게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어, 그죠. 좀 비슷한 생각인데 케이티를 두산보다 낫다고 그러니까 위로 보는 거는 좀 상수에 가깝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래서 그런 거고 지금 외국인 선수 세 명을 두산이 이제 백만 달러 그, 그 상한선 꽉 채워서 개런티해서 데리고 왔는데 이 선수들이 다 좋은 선수인데요.
네네. 네, 네, 네.
외국인 선수는 까봐야 알아요. 그래서 이게 변수라는 거죠.
음.
변수 때문에 높은 점수를 주기가 조금 애매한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잘 그, 그, 그 오 강 오 위권 세 팀에 좀 묶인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리고 저는 정철원하고 김강률이 올해 뭐 그렇게 뭐 두드러진 활약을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 그다음 올해 그래도 두산이 선발이 그게 거의 붕괴 수준이지만 불펜이 참 많았거든요. 거기서 좀 끌고 갔는데 두 선수가 빠진 게 조금 수적으로의 또 좀 마이너스 영향도 좀 있을 것 같다.
음, 저는 거기에 이제 허경민 선수 빠진 것도 어느 정도 여파는
네,
음,
있을 것이다.
네,
그렇죠.
왜냐면 레아의 내야의 거의 지금 리더 역할을 했던 중심을 잡아주는 팀의 약간 정신적 지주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런 선수들이 빠지면 이건 여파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그렇죠. 그게 예, 지금 네, 유격수 김재호 선수 은퇴하죠.
네.
유격수도 누가 할지 잘 모르겠고 삼루 삼루도 강승호가 일 루에서 삼 루 갈 것 같고 그러면 내야가 재편돼야 될 상황인데 이것도 조금 불안 요인이에요.
네. 지금 삼 루도 누가 할지 몰라요. 네.
음.
그래서 좀 조금 그렇게 보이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SSG를 뽑은 이유는요?
SSG는 저는 김광현 선수가 이제 내년 시즌 에프에이거든요.
음,
잘할 거예요.
음.
음,
<laughs> 돈이 걸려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최정에 지금 이걸 봤어요.
불을 태우겠죠.
네, 네, 네.
네, 이걸 봤어요. 그러니까 올해보다는 나은 성적을 낼 것이다. 그리고 외국인 선수 미치 화이트 저는 좀 기대.
음.
뭐 여기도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데 어 저는 이 조합 앤더슨 선수는 일단 경험을 했던 선수, 안정적으로 좀 가져가는 카드.
네.
미치 앤더슨이 터져주면 여기는 아 저 미치 화이트 선수가 터져주면 그 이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만하다.
오.
지금 타선은 저는 크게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최정 선수 뭐 올해도 내년에도 어 지금 어느 정도의 역할은 충분히 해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젊은 타자들이 좀 많이 성장했어요.
꾸준할 것이다. 네. 음.
그 신인들. 예, 그런 선수들이 좀 활약을 좀 해주면 예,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에레디아는 뭐 에레디아고 <laughs> 예, 예, 예.
네, 에레디안 에레디하고.
거기는 삼 할 삼 푸는 그냥 매전 보장되는 이 타자니까.
음.
예.
그럼 반대로 여쭤볼게요. SSG 왜 빼셨어요?
어, 그 제가 빼기 전에 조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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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무슨 소리예요?
에스에스지가 날 뺐으니까?
<laughs> 그게 아니고 지금 우리 회장님이 얘기한 에스에스 분량이 거의 일 분 가까이 얘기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딱 쇼츠에 맞는 분량이에요.
아,
<laughs>
<laughs> 딱,
알겠어요.
아니 자꾸 내 왜 나를
예, 예,
그러니까 요거, 요거 쇼츠로 꼭 좀
띄우려고 그래요?
예, 예.
해주세요.
어, 예, 그럼 한 가지 더 붙이겠습니다.
예, 예, 예,
어.
SSG 조병현 선수가 마무리거든요.
네, 예.
예,
저는 서진용 선수 재수했어요.
음.
예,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올해 내년은 올해하고는 완전 다를 거예요.
음. 네, 예.
예.
그러면 마무리 세이브왕 출신, 그리고 지금 자라나는 국대에서 통한되면 인정을 받은 조병헌, 예, 그다음 노격은 김민.
김민도 있죠. 김민도 있고.
음.
예.
뭐 김민 선수가 뭐 선발 갈 수도 있죠. 뭐 아, 불펜으로
아, 불펜, 불펜으로.
음.
예.
쓰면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네.
음.
예, 가시죠 뭐.
반, 그럼 반대로 뺀 이유, SSG 뺀 이유.
네. 아, 저는 빼고 싶어서 뺀 게 아니고 그 세 개 팀 중에서 다 비슷비슷한데 한화를 빼기가 그렇, 그렇다는 거죠.
예.
한화는 그렇게 삼 년 연속 에프에이 투자를
음.
지금 동정해요.
사백팔십구억?
지금 동정해서 지금 못 넣으신 거 아닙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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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니, 당위성.
아.
<laughs> 사실,
당위성.
이거
어.
이제, 아니, 이거, 아니,
당위성.
음.
이게, 그리고 저는 김경문 감독의 지도 역량에 대해서도 플러스를 주고 싶어요.
음.
사실. 네.
아니 뭐 당위성이란 것도 사실상 그 이게 압박이 될 수 있잖아요. 삼 년간의 투자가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전체적인 팀 분위기가 생겨버리면은 이거 안 하면 우리 진짜 그때는 파국이야 이렇게 갈 수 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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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우승도 아닌데요.
아 그래도 아 그래도 아 그러니까
오 강인데 <laughs> 그거, 그거에 대한 압박을 느끼, 느낄 정도면 프로야구 못하죠.
아,
아니 느껴야지 그래도. 그래야 이제 그러니까 그걸 이제 에너지로 쓰자는 거죠.
네. 네.
제 말은 그, 그런 의미에서 한화를 뽑았다.
네. 아, 저는 한화 전력이 기본적으로 괜찮다고 봐요.
네.
기본적으로 괜찮은데 제가 볼 때는, 어, 이제 그 좀 시, 시, 그러니까 실타래가 있는 걸 못 깬 거지. 그러니까 구슬이 많아요.
음.
구슬이 많은데 그걸 못 깬 건데 제가 볼 때는 김경문 감독이 그걸 깰 수 있는 역량이 되는 분이라는 거예요.
뭐, 음,
제가 볼 때. 그래서 저는 한화에 대해서 점수를 좀 주고 싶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거의 그러니까 에스에스지를 제쳤다기보다는 네, 한화가 더 당위성이 있다.
아, 네, 그렇죠. 한화가 좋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 한화, 아, 지금 아까 정 기자님 얘기한 것처럼 에스에스지도 괜찮아요.
음.
불펜 제가 볼 때 리그 최강급이거든요.
네, 네.
그 정도면.
네.
거의 뭐 파이브 나오는 투수가 다 백오십 이상 던지는데 그냥 일 이닝 순삭할 가능성도 분명히 높은데 SSG 전력이 나쁜 게 아니고 한화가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거죠.
음.
네.
음. 정세영 기자도 그 의견에 동의하세요?
네, 하나 저는 김경문 감독 부분은
아, 그러니까 이제 둘 다 뽑았지만, 네.
네.
정말 동감을 하는 부분이에요.
네, 네.
음.
네. 김경문 감독이 맡아서 첫 시즌 뭐 지금 중반에 왔잖아요.
예.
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캠프 때부터 구상했던 그 전력이 아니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번에는 이제 자기가 정식적으로 시작부터 딱 만들어가는 팀일 때 김경문 감독은 그런 팀일 때 항상 좋은 성적을 냈어요.
시작부터? 예.
예.
음. 알겠습니다. 뭐 이 예상은 저희가 뭐 올해 안에 다시 한번 이 예상을 여쭙는 일은 아마 없었겠지만 내년에 아 그게 좀 궁금하네요.
네.
이제 캠프가 진행하잖아요. 캠프 갔다 오면 취재도 가실 거고 그 여기서 들려온 얘기가 들릴 거 아니에요.
예.
그때면 그게 그 이후 시즌 예측에 좀 맞는 경우가 많나요? 한 몇 퍼센트나?
아니요.
아 그래요?
틀리는 확률 꽤 있죠. 뭐. 그 사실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캠프 끝나고 나서 모두가 분위기가 별로라 그랬어요.
네. 네.
큰일 났다.
네.
어,
예, 그런
네.
여기 큰일 났다. 예.
것도 그러니까 단순한 전력이 아니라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 좀 나지 않는다는 얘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감안을 해서 <laughs>
음. 네. <laughs> 감안해서
네.
했는데, 예, 예.
구일 거다 <laughs> 라고 했는데
아, 저 꼴찌라고 그랬죠.
아니요, 십이였어요.
예, 예, 꼴찌라고 그랬죠.
아, 십이라고 했었나?
십이였어요.
어.
예. 제가 잘 틀리는데 뭐,
네.
어, 예.
뭐, 뭐 그런 거는
어, 근데 이제 캠프 분위기를 보고 캠프에서 또 연습 경기를 하잖아요.
네.
이제 그런 연습 경기를 통한 이제 그런 것도 보고 실전도 보고 그다음에 이제 그 선수단 분위기도 보고 이런 걸 반영해서 보통 이제 해설위원들이 이게 그 평가를 하는 거죠.
그쵸, 그쵸.
네. 근데 삼성은 진짜 예외였, 예외적이었어요.
음.
대부분 그게 상당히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확률은 있거든요.
아, 시범 경기 롯데 맨날 잘하더라고.
어, 그
어, 진짜로. 어.
시범
삼성은
어.
경기하고 조금 다른.
제가 이제 임팩트 있게 십이라고 해서 그렇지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팔 위에서 십이, 구 위, 예, 예, 거의 구 위에
네. 아니, 팔 위도 거의 없었어요. 거의 구 위. 예.
이번 시즌은
많았어요. 예, 예.
예.
쉬어가는 시즌.
예, 예.
그게 이제 캠프 분위기가 안 좋다는 게 좀 반영이
네, 예.
음.
됐거든요.
알겠습니다. 어쨌거나 내년에 또 이것저것 또 다른 변곡점이 있을 때마다 한번 요 얘기는 살짝살짝씩 짚어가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일 년 뒤, 이제 한 불과 이제 일 년 정도 뒤에 이야기가 되겠지만 요거 레전드로 남습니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요거 레전드.
아, 이 얘기만.
제가 이제 그때까지 일, 거의 한 일 년의 시간 동안 이미지를 좀 많이 바꾸겠습니다.
어. 예. 아, 진짜로?
예.
어, 이게 시작이었다.
예. 예. 뭐 제가 이제 뭐 비하인드 이쪽에도 나가는데 거기서부터 맞추기 시작해서 제 이미지를 이제 예.
이게 어. 음.
근데 정 기자님이 레전드의 의미를 좀 반대로 이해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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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얘기만 안 했어도 빠져나갈 구멍이 있었는데 이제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졌어 이제
<laughs>
아, 제가
아,
정세영 기자가. 예.
방송의 재미를
어, 아니,
그러니까 예.
위해서 저 하나 희생해서
그, 아니, 그러니까
예.
예.
레전드의 의미를
음.
아까 그 유성규 단장님의 그 웃음
너무 좀
음.
예.
<laughs> 하는 그
음. <laughs> 예.
어.
들었거든요.
아, 웃는 거 아니에요.
예.
한숨.
한숨.
<laughs>
<laughs> 제가 에스에스지에 대한 애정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자연적으로 그 본능적으로 한숨이 나왔죠.
알겠습니다. 예. <laughs> 음.
<laughs> SSG 어떡하나.
아, 한번 보시죠.
아.
뭐 일단 이거는 진짜 예측은 또 예측이니까 예, 그때 그때마다 저희가 그때는 저희가 브이씨알을 준비해서 틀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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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전 방송분을. 예, 그날 주제에 따라서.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